Hello.
Hello.
안녕 못해 이 자식들아. 너무 toxic했나?
아마? 많이? 좀?
샤워 공포 하나 날먹하러 가야겠다.
재장전 중.
얘는 뭐예요?
아이소 처치. 목표 탐색.
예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샤워 하나. 쇼 하나 샤워 하나였어.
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.
쇼 안 돼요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어떻게 쇼도
나 필인데? 설 되면 해야겠다 여기서.
스파이크 설치.
오이야.
Nice.
Nice.
이 자식 고수인데?
Nice.
차단. 궁극기가 준비됐어.
연막 재장전 중.
어디 일라나?
1대1로 겨루자.
What?
간다.
사운드가 났었는데?
매 출동. 시야 차단.
목표 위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렇게.
좋아, 끝내.
이제 샤워에서 내가 공포 날먹하는 걸 알고 한번 올 때 됐는데 잡으러?
네. Nice.
사이트 in 했는데요?
Inside, inside, inside.
아군이 한 명 남았.
아.
엄폐물 생성.
A, 2A. A 클럽 스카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Can you heal, Sky?
돈다, 돈다, 스카이.
집중한다. 불안정화 개시.
아, 저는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상대 스카이 데려가고 싶은데? 저기가 지금 말랑말랑인데?
이쪽이야.
집중. 1대1로 겨루자.
스카이?
No, 스카이야 거기 있다며. 나 거기 있다 해서 궁 쏜 건데.
네 상대는 나.
아, 씨발, 나다.
적 약화.
이겼어.
사격 차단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 스파이크.
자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발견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똥인데.
우와, 114.
<laughs>
아, 물 빠져 있었는데?
네 위치 몰라서 뛰어들어갔어 나는.
죽었어, 그래서?
너무 잘하냐 오늘. 하나 잡고 죽었지.
방어 개시.
어.
삐롱 삐롱 chamber. Maybe A shot?
약화 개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비켜.
우리 CT 쪽에서.
C. 우와, 잘하냐 나 오늘.
맞춘 걸로도 딱 맞춰서 끝났네.
원래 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ne, maybe one more.
어, 램프네.
Nice.
재장전 중.
아, 뭐 잘한다, 상범아.
나? 이거를 게임 인생 10년 만에 이렇게 처음 안 잡았어.
왜?
궁 써줘, 구창아. 아, 이거 오프 재밌겠는데?
엄폐물 생성. 불안정화 개시.
어, I'm blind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카이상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진압 완료. 아,
잘하냐 오늘?
헬스가 공짜긴 해, 상범아.
공격. 목표 위치는 1대1로 겨루자.
챔버? 질 뻔했다. 와.
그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야, 그거를.
아, 원하시.
설치 완료. 맨 출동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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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궁극기 준비됐어.
아, I'm blind. 히?
Nice, 잘 찍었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간만 끌어도 되긴 한데 무리 안 하고. Nice, 구창아.
나이스. 어, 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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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재장전 중.
목표
Nice. Nice. Nice nice.
아, 사이트.
내가 머리 너무 한다. Nice.
뒤에 불.
One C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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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amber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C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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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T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!
야, 클로버야.
Nice!
Nice.
<laughs>
실력은 공격팀 승리.
Thank you, bye bye.
집중.
이건 근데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오.
애들 장난이야 뭐.
이거야. 오늘 아이소 빨딱이다 그냥.
이거나 먹어라. C에서 적 발견.
약화 개시.
누굴 쏜 거 같은데.
집중한다.
슈야 어떤데 우석아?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큰일 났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잘 가라.
가든 가든 가든.
이 스파이크다. 걱정 마.
Nice!
나머지 내가 처리했어.
제제 상관없이. Nice.
목표 위 불안정화 개시.
적 처치 완료. 아직 멀었어. 궁극기가 준비된 1대1로 겨루자.
젯.
어떻게 해줘?
임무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Give me ace, give me ace. Fuck!
그래, 나름 노력했네.
어. 그만.
꺼져.
고마워.
에이스인지도 몰랐네. 에이스 했는데 피킹이 났다.
꺼져, 꺼져.
아니야, 진짜 어쩔 수 없었어.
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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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
너 에이스라는 순간 난
꺼져, 꺼져, 그냥 꺼져, 꺼져, 꺼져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약화 개시.
어, 여보.
스파이크
Backside, backside, backsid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방어 개시.
Mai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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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in. Defuse. Give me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사이트 하나, 쪽 하나, 쪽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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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.
궁극기가 준비됐어.
오.
1대1로 겨루자.
한건 했어.
그거 세건 안 돼?
이번에는
야, 내가 3kill 한 건데 왜 네가 한 건 한 거야, 근데?
내가 뚫어줬잖아, 밑에서. 내가 시도 다 꺼줬는데 방금은.
그건 맞아.
그래, 내가 시도 이런 씨들이 죽었는데?
내가 한 건 한 거지.
하나는 됐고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공격팀 승리.
아, 없다 변했다.